안녕하세요. 부동산 하는 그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이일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대곡역 두산위브 사전 점검이 시작되었습니다. 동별 배치가 잘 되어 있어서 동이나 층 상관없이 대부분 집들이 view를 확보하고 있어 소유주님들도 만족하시는 분위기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집은 백십삼 제곱미터 B타입으로 된 전세 매물입니다. 방수는 총 세 개, 욕실수는 총 두 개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이며 현관 구조는 계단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해당 면적 세대수는 육십육 세대이며 입주 가능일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일일부터입니다. 거실, 안방, 작은 방 모두 멋진 view를 자랑하는 집입니다. 수납 공간은 저절로 감탄사가 나올 정도로 매우 넉넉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곡역 두산위브에서 가장 큰 평수인 만큼 보장된 수납 공간은 엄청난 장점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 작은 방에는 붙박이장, 거실에는 팬트리장까지 모두 갖추어진 집을 원하신다면 바로 이 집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안방 붙박이 공간에는 스타일러까지 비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주방 수납 공간이 충분하고 현관 양쪽으로 신발장도 배치되어 있어 짐이 많으신 분들에게 아주 적합한 집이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발코니 확장은 물론 빌트인 양문형 냉장고에 빌트인 김치냉장고, 거실과 각 방에 총 네 대에 달하는 시스템 에어컨, 공기청정기, 슬라이딩 시스템 붙박이장, 스타일러, 하이브리드 쿡탑, 반침장, 바닥 폴리싱 타일, 그리고 벽체 아트 월 타일까지 완벽한 옵션을 자랑하는 전세 매물입니다. 방방이 멋진 view에 어울리는 빵빵한 옵션들이죠. 없는 것 빼고는 다 있는 대곡역 두산위브에서는 가장 넓은 평수이면서 시원한 view와 풀옵션을 겸비한 집이랍니다. 마지막으로 대곡역 두산위브 동 입구 모습입니다. 동마다 바로 앞 또는 옆에 위치한 놀이터나 쉼터가 인상적입니다. 두산위브라는 브랜드에 걸맞게 단지 내 조경 또한 과하지 않고 깔끔한 인상을 줍니다. 대곡역 두산위브의 드론뷰를 통해 주변 환경과 입지를 확인해 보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